전투 준비. 캐스터분들 네모로 가시고, 이거 저랑 두루님 분장만 좀 할게요. 보축 주시면 더 좋고, 도적도 혹시 주시 걸리면 보축 주세요. 그냥 근딜은 다 보축 주세요. 탱 제외. 오감 바로 커팅하시고요. 난미님 집중해요. 얘는 사고 좀 납니다. 만도키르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오감 벽으로 데리고 가세요. 난미님 빨리 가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됐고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 양꾼분들 좀 더 앞으로 오세요. 700 ESC, 700 ESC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이거 양꾼 오라니까. 이런 본진에다 돌진 박잖아!
아직 사용할 준비가
좀 오라고! 씨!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예전 줄기 ESC. 아니 왜 말을 하면 듣질 않아.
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렇게 와야지 야단한테 돌진 박는다고요. D컷 D컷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분노가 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간 데려가요. 에이씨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난민한테 공수 리필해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보들 ESC, 보들 ESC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예전에 억을 살짝 봐요. 카빙 ESC. 아, 나 이거 딜컷 딜컷. 나 못 때려. 나도 죽을 수 있어. 딜컷해 딜컷해. 와, 나 갈 뻔했다. 씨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체조 올렸고. 딜해요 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마무리 가요.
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캐템은 필요하신 분 입찰. 나머지 다 포기.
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소리 질러서 좀 죄송하긴 한데 하드코어는 이렇게 이따구로 하시면 저랑 같이 못 다니십니다. 꼬우시면 오지 마세요. 참고하시고.